말랑말랑 기분 좋은 푹신함. 하루 마무리를 위한 작은 선물. 단잠베개. 종일 힘들게 일한 은빈 씨는 녹초가 되어 집에 들어왔어요.
어, 어, 벌어먹고 살기 개 힘드네 진짜. 아 맞다, 택배.
그러다 문득 오늘 도착한 택배 생각이 났어요.
택배, 택배, 택배.
며칠 전 비용으로 구매한 단잠 베개네요.
택배가 왔어요. 야무지게 열어봐야지. <laughs> 어머, 패키지 뭔데 이렇게 감성적이고 난린데.
단잠 베개 패키지에는 감성이 담겨 있네요. 먼저 잘자솜을 뜯어 팡팡 두드려줘요. 마이크로 화이버 솜을 사용한 잘자솜은 푹신함의 견고함까지 더해졌어요. 한마디로 느낌, 존조탱이라는 거죠.
감촉 뭐야? 왜 슬라임보다 더 좋고 난리야.
그 다음 커버와 잘자솜 사이에 졸릴 향을 넣어줘요. 이제 단잠 베개에 누울 차례예요. 음, 구름 위를 떠다니는 것 같아. 출근할 때 가져가고 싶다. 은빈 씨는 너무 편한 나머지 저 상태로 잠이 들고 말았어요.
팀장님, 베개 쓰게 해주세요.
꿀맛 같은 단잠을 위한 힐링 필로우 단잠 베개.